독서운동 오랫동안 참여하신 분이 좀 불만이 있다고 이제 왜
네. 네. 아, 네.
이런 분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아 프렌즈 장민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에서 책을 만들고 있는 민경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비아의 어떤 새해 계획을 좀 들어보는 자리를 마련을 했는데요.
네.
올해는 어떤 책을 준비하고 계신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월 달에는 만나다 시리즈에서 계시록과 만나다가 나올 예정입니다.
음. 아, 네, 그게 이제 일월에 벌써 나오네요. 그것도 그 프린스턴 그 시리즈인가요?
네, 프린스턴 시리즈고 저자는 티머시 빌이라는 사람인데 아마도 한국에는 처음 나오는 티머시 빌의 저작일 겁니다.
음. 네. 음.
일월 말에서 아마 이월 초에는 사순절 기도노트가 나올 예정입니다.
음. 작년에 나온 사순절 기도노트랑은 또 다른 버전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기존의 거에서 좀 더 추가해서 좀 새로운 몇 가지 좀 더 구성을 조금 더 볼 생각이 있습니다.
네. 또 되게 대작업이 되겠네요.
네, 대저 굉장히 블록버스터 작업입니다.
음.
저희, 저희한테는.
<laughs> 또 유나님이 담당하시나요?
네. 요번에는 제가 컨텐츠는 제가 많이 이제 기본적으로 짜고요.
음. 네.
제가 기본적으로 만들고 이것저것님이, <laughs> 이것, 우리 이것저것님이 아마 전체 편집을 담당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그 작년에 사순절 기도노트 그 굿즈가 반응이 되게 좋았잖아요. 그 펜이랑 같이 주셔가지고 이번에도 뭔가 있나요?
네. <laughs> 네. 있으면 좋겠는데 이제 저, 작년에는 사실 낼 수 있었던 거는 여태까지 지금 독서운동이 벌써 이제 저희 비아랑 역사를 같이 하니까 팔 년째 시작돼서 약간의 여분의 자금이 있었어요.
<laughs> 네. 네. 음.
그걸 해가지고 이제 독서운동 회원분들에게 감사의 차원에서 그걸 가지고 이제 만든 거거든요.
아. 오. 아, 그걸 탈탈 털어가지고.
네, 탈탈 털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새로운 굿즈를 하려면 새로운 추가 <laughs> 회원들이, 그리고 곧 있으면 또 비아 십 주년이거든요.
음. <laughs> 네. 오.
네, 이천이십삼 년이 비아 십 주년이기 때문에 십 주년 때 굿즈를 조금 이제 만들려고 계획 중에 있어요.
네. 아, 네네. 있나요?
삼월에는 프랑수아 보봉이라는 신약학자가 쓴 예수의 마지막 날들이라는 책이 나올 예정입니다.
음.
한국에는 아마 처음 소개되는 학자일 텐데, 우리가 몇 개 아는 그 미국에, 그러니까 영국에서 두 개 알고 미국에서는 다섯 개 알잖아요.
네. 음, 음. 네.
꼭 하나만 꼽으라면 아는 대학.
아, 아, 그쵸.
네, 하버드 대학교 신약학 교수였던 프랑수아 보봉.
음. 역시 비하는 학력을. <laughs> 네.
<laughs> 그분의 이제 가장 대중적인 저작이기도 하고 본인이 이제 대표작으로 꼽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예수의 마지막 날들을 낼 예정이고, 번역을 김선영 박사님이 네, 해주시고 있습니다.
음. 네. 오, 진짜요? 오.
번역이 이제 완료가 됐고 이제 그 편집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 책이 이제 그 보봉이 예수의 마지막 어떤 그 마지막 날들을 그리면서 주로 많은 부분을 또 참고하는 게 베드로 복음이랑, 그러니까 누가복음도 참고하고 베드로 복음을 참고를 해요.
네네. 음. 음.
그래서 김선영 박사님이 그 사역을 베드로 복음을 하셔가지고 또 공개를 하신다고.
네네. 아. 어, 그것도 되게 특이한 점이네요.
네, 그 점에서도 좀 약간 흥미로운 시도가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그리고 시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수의 마지막 날들인데 딱 사순절 끝 무렵에.
맞습니다. 네. 그걸 노리고 하는 거죠.
어. <laughs>
네. 어쨌든 저희 이제 출간도 어느 정도는 좀 현대에 열려 있으면서도 전통을 존중하는 그런 출판사의 지향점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기획을 할 때도 조금 그 교회력의 흐-, 그 흐름을 조금은 그러니까 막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더라도 어느 정도는 살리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예수의 마지막 날을 배치했고, 이어서 이제 그 다음 달도 연이어서 신경의 형성.
음.
네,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교회가 만들어지고 그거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서 이제 신경이 등장하잖아요.
음. 네네. 오.
그래서 예수의 마지막 날들, 신경의 형성 이렇게 배치하고 있습니다.
어, 저 그 책 되게 궁금했어요. 저번에 살짝 얘기해 주셨을 때 성서 형성도 이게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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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이 신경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것도 되게 궁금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신경의 형성은 이제 프랜시스 영이라고 굉장히 영국의 이제 저명한 교부학자이자 초기 그리스도교 연구가신데, 한국에는 거의 소개가 제 기억에는 안 됐을 거예요.
음. 음. 음.
기존에 저희가 신경이라고 하면은 어떤 분들은 그 신경에 대한 약간 안 좋은 인상을 갖고 계시죠.
음. 그쵸.
옛날에 어떤 고루한 어떤 형이상 언어로 해가지고 성서의 메시지를 오히려 복음을 훼손하는 그런 거다.
음. 음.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조금 교, 교정을 해주는 그런 식으로만 볼 게 아니라 충분하게 어떤 그 초대 교회의 연속성을 살리면서 그 당대의 문제에서 얼마나 진실하게 그 사람들 하는 굉장히 소중한 유산이라는 거를 보여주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프랑수아 보봉의 책도 마찬가지고 프랜시스 영도 마찬가지고 시선들 시리즈로 나올 예정입니다.
네. 네. 음.
오월 달에는 또 새로운 시리즈를 하나 이제 저희가 론칭을 하려고 하는데, 비아의 말들 시리즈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음. 오, 말들.
예, 말 그대로 그 신학자라든지 되게 유명한 어떤 설교가의 대담이라든지 설교라든지 자서전이라든지 또 신학자 개인으로서 하는 말들을 좀 약간 목, 엮어가지고 시리즈화해서 내려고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오월 달에는 그 첫 번째 책이 나올 예정인데, 어, 첫 번째 책은 스탠리 하워스가 될 예정입니다.
음. 네. 아.
대담자도 되게 유명해요. 그 새뮤얼 웰스라고 해가지고 영미권에서 꽤 유명한 기독교 윤리학자인데 스탠리 하워스는 되게 절친이기도 하고, 그래서 둘이 이런저런 되게 진짜 약간 잡담인 듯 하면서도 신학적이면서도 되게 교회적이면서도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가지고, 저는 이 시리즈가 어떻게 보면 해당 신학자로 통하는, 저희가 물론 예전에 비아 문고를 통해서 신학자 입문서를 하기도 했지만 그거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그 사람의 어떤 인간 신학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복잡한 결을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 사람의 어떤 신앙 색깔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발-, 발견시키길 바라는 마음에서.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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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 최근에 도서출판 백에서 나온 윤리와 무한 이런 것도 원래 약간 그런 시리즈죠.
네. 이게, 이게 사실은 이게, 이게 그 출판사들끼리 서로 협력이 부족해서 하는데, 저는 윤리와 무한 그 목록에 있었거든요.
<laughs> 네. 아, 말들도 원래 내려고 했던.
네, 네.
음. 어.
더 친하게 지내야겠습니다. 서로 양보할 건 양보하고.
<laughs> 네.
네. 그래서 스탠리 하워스랑 그 하반기에는 로완 윌리엄스가 네, 나올 예정이고, 매년 한 권에서 두 권 정도 이제 그다음부터는 낼 예정입니다.
네. 아, 네. 음. 음.
유월은 약간 가변적일 수도 있지만, 저 일단은 염두에 두고 있는 책은 돈 셀리어스가 쓴, 아직은 확정된 제목은 아닌데 예배의 감각이란 책이에요. 네, 영재는 엄청 영어식 표현이어가지고 정신 차리게 해주는 예배, 약간 이런 뜻이거든요.
음. 음. <laughs> 네네.
근데 그 자세히 보면은 예배가 우리에게 어떤 감각을 일깨워주는가, 그러면서 이제 희망의 감각, 경외의 감각, 이런 내용이에요.
음. 음. 네네.
돈 셀리어스라고 해서 그 미국 예배학 에모리 대학교 이제 그 명예교수신데 그분이 이제 예배학적으로 저명한 분인데 그분이 예배의 어떤 핵심적인 의의가 무엇이냐 해서 간략하게 써놓은 책인데, 이거는 또 우리의 어떤 비아의 간접적인 프렌즈 중에 한 명인 이반, 네, 이광희 목사님이 지금 번역 중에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정말요? 저도 최근에 만나서 그 교회력 특집 영상, 네, 그것도 두 시간 찍어서 일 년 동안 계속 나오거든요.
네. 네, 저도 봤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슬쩍 들어가가지고 그 사이에 저희 광고 들어가고.
아, 네네.
네.
어, 좋네요.
<laughs> 네.
아, 또 비아가 약간 감각이란 단어를 되게 선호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옛날부터 기독교는 머리에만 호소하는 종교가 아니라 사실은 삶의 방식에 관련, 관련된 책이고, 그 삶의 방식이라는 건 사실은 감각부터 일어나는, 우리가 먼저 이해하기 전에 몸으로 체화돼가지고 그걸 서서히 감각이 무르익고 그것이 머리와 어떤 감정과 이걸로 발현되는 어떤 그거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네.
그 전통적인 용어가 있어요. sensus communis라고 해서 공통의 감각.
음,
그래서 비아가 어떤 출판사냐? 그리스도인의 공통의 감각을 추구하는 출판사다.
음.
가장 중요한 게 그 모든 것의 그 감각을 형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실천이자 어떤 장소이자 그것이 예배니까요.
예전에 윌리엄 윌리몬 책도 감각을 일깨워준 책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독서운동 오랫동안 참여하신 분이 좀 불만이 있다고 왜 두 달에 한 번씩 책을 보내주냐 이런 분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 굉장히 그 현실적인 문제죠.
음.
그러니까는 제가 알기로는 현재 배송비가 이천칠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입니다.
<laughs> 네.
근데 저희 비아책을 아시면 아시겠지만 한 권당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의 형성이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열한 권을 내니까 사실 월 만 원을 하면은 이미 책 가격만으로도 초과를 하는 셈이죠.
네네. 음. 그쵸, 그쵸.
네, 게다가 배송비가 이제 만약에 매달 한다면 월 삼천 원씩 열한 달이라 열두 달이라 이렇게 치면은 삼만 육천 원이 추가되는 셈이니까, 지금도 사실은 독서운동 회원분들에게 드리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좀 어느 정도 그런 걸 감수하고 하는 건데, 그걸 할 수 있는 게 두 달에 한 번 정도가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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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후부터는 이제 저희가 살을 더 많이 아예 제살깎기가 되는 시기 되니까는 한 달에 한 번을 택할 수도 있어요.
아, 음.
근데 그렇게 하면은 저희가 굉장히 큰 선택을 해야 되는 게, 매월 발송을 하려면 월 이만 원 정도가 보장돼야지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거 다 일일이 하나씩 포장해가지고 택배 붙이고 이게 엄청 일이잖아요.
그렇죠. 엄청 일이죠. 개인적으로는 저는 월 만 원이라는 걸 깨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제 느낌상으로는 커피 두 잔 값을 아껴서 책 한 권을 보는데 조금만 기다리자.
음.
네.
<laughs>
제가 신학교 때 생각을 해보면 사고 싶어도 돈이 없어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나중에 받는다는 건 견딜 수 있지만 못 보는 건 좀 견딜 수 없다는 <laughs> 저의 약간 경험과 그런 게 있어서 비아는 좀 신라면 같은 출판사가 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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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게 딱 만 원 정도로 하면은 신학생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만 원 정도 내는데 이제 비아 책을 정기적으로 계속 받아볼 수 있으니까 좀 가격 부담도 덜하고.
네. 그러니까요. 그, 그게 저희의 취지, 기본 취지가 그런 거거든요.
음.
부담을 주지 않고 그래도 저희가 어느 정도 양서를, 비아는 어떻게 보면 편중된 장르를 택하지 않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물론 그, 그 좋은 의미에서 이제 성서 전문, 각종 전문 출판사 나온 건 그건 그 자체가 좋은 일이지만 저희는 그보다는 좀 더 브로드하게 그리고 좀 더 다양하게 더 들어갈 수 있는 어떤 통로를 제공하는 느낌이니까 이런 것서부터 벌써부터 가격 부담을 어떤 소비자분들한테, 독자분들한테 전가하고 싶지 않아요.
그쵸. 음. 음.
대신에 저희의 바람으로는 많은 분들이 더 가입을 하시면은 사실 그만큼 이제 제작비가 줄어드니까, 권당 단가가 줄어드니까 이 월 만 원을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음. 그쵸. 음. 서로 좀 윈윈하게 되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이런 애써서 저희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laughs> 가급적이면 독서운동을 해달라고 해드리는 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책 가격이 저렴하게, 비교적 저렴한 수준에서 유지가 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네. 음. 아, 그리고 저는 그 독서 운동이 또 좋은 게 약간 비아가 책을 큐레이션 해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독자 입장에서는 요즘 전 세계 신학계에서 어떤 책이 좀 좋은 책인지 또 고전 중에 어떤 책이 좋은지 이런 걸 잘 알기가 어려운데 좀 비아의 그 특유의 그 책을 고르는 그걸로 이 책이 진짜 좋으니까 한번 읽어보셔라 이렇게 추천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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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경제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네네.
어떻게 보면 저희는 팔 년 전부터 시행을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기획에 대한 신뢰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시대를 앞서가는. 음, 맞아요.
네. 음식으로 치면 오마카세라고 해가지고 <laughs> 그 오마카세 뜻이 그 요리사한테, 요리사를 믿고 요리사한테 맡긴다는 뜻이거든요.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요리사가 맡기면 그 요리사가 그 가격에 맞게 요리를 해가지고 다양하게 메뉴를 매번 바꿔가지고 이제 소개를 하는 건데, 저는 그렇기 때문에 좀 독서운동 회원분들이나 독자분들에 대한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좀 기획을 할 때 제 자신의 어떤 제 전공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욕심보다는 좀 더 그러니까 넓고 깊이의 차원에서 좀 모두 균형감 있는 성장할 수 있도록 좀 많이 기획을 할 때 고심을 하는 편이에요.
음. 그럼 여러분들도 좀 믿고 독서 운동을 함께 해주시면은 비아의 좋은 양서들 계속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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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는 조금 더 그런 공공재적인 성격과 또 이제 회원분들을 위한 좀 특별한 서비스를 좀 많이 좀 준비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뭔가 막 같이 읽는 모임 같은 거 있어도 좋을 것 같고.
네, 네. 이를테면은 그냥 대표적으로 지금 구상 중인 것 중에 하나는 특히 비아 시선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그 사상가의 전공자 혹은 해당 분야의 어떤 전공자가 하니까 그것을 줌으로 같이 읽는 모임 같은 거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네. 그래서 막 큐 앤 에이도 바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네. 네, 네, 네. 요새 저도 막 이렇게 느끼지만 책을 읽기 참 힘든 시대예요. 넷플릭스 너무 재밌고 유튜브도 있고 정, 지식을 수, 그, 체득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은데 왜 꼭 책을 읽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 정보의 홍수 속에서 오히려 정보의 각 정보의 질은 떨어진다. 그리고 유튜브도 저도 즐겨보지만, 그리고 아마 이 방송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 저희가 하는 영상도 유튜브로 하게 되지만, 유튜브를 보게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만든 사람들의 지식을 따라갈 수가 없죠.
네네. 음.
그 단점이 있잖아요. 민영님도 지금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그 이상의 준비를 해놓잖아요.
네.
사실 그거를 되게 씹기 좋게 하는 과정에서 필터링된 정보만 하다 보면은 그 지식을 자체를 창출하기 위한 노력을 소홀히 하게 되기가 쉽다.
<laughs> 음,
정신에도 저는 근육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정신 근육을 단련할 수 있는, 적어도 지금 인류가 알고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독서고, 그 좋은 방법은 일정한 책의 장르를 들고 꾸준히 꾸준히 봐가는 것들이죠.
음,
그런 점에서 저희도 그것의 하나의 일익을 담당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인류에게 있어서 굉장히 책이라는 건 그 인간이 인간 되기 위한 되게 중요한 저는 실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비단 저희 책이 아니더라도 책을 꾸준히 읽는 어떤 습관을 새해 맞이하셔서 좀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네.
한 번은 좀 유튜브의 어떤 그 정보, 십오 분 정보에서 벗어나서 긴 시간 어떤 텍스트를 붙들고 한번 씨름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비아의 새해 계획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어, 여러분들도 비아 출판사와 함께 올해는 이렇게 책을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는 또 비아의 신간이 나오면 언박싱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